우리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창조물 중에 가장 귀한 것을 찾으라면 뭐 그것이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다름이 아니라 생명입니다. 우리 사람의 목숨입니다. 예수님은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육 절을 통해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과 바꾸겠느냐? 예수님은 온 천하를 다 얻고도 이 목숨을 잃으면 아무런 유익이 없다고 말씀하시듯 땅 위에서 가장 귀한 것은 생명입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 주위를 보면 그 귀한 생명을 경시하는 일이 뭐 너무나도 흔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살인을 행하는 그런 일들이 흔하게 일어나고 있다는 겁니다. 뭐 때로 그런 일들이 너무 자주 발생하여 이 생명의 존귀함을 잊어버리게 하는 것 같기도 한데요. 뭐 더군다나 그렇게 생명을 경시하여 함부로 하는 일의 대부분이 뭐 물질로 인해서가 아닌가 생각할 때 뭐 그것이 오늘 우리를 뭐 더욱 안타깝게 하는 것 같습니다. 베드로전서는 일 장 사 절을 통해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유업을 있게 하시나니 곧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라 라고 뭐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하늘 유업에 비해 오늘 이 세상의 것은 썩고 더러우며 쇠하여 없어지는 것들인데요. 그 쇠하여 없어지는 것들을 위해 이 목숨을 빼앗는 참 안타까운 일이 일어나고 있는 겁니다. 진정 무엇이 소중한 것인지 모르고 생명보다 더 소중한 것이 없다는 것을 모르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왜, 왜 이 세상에 이 생명보다 더 소중한 것은 없겠습니까? 왜 생명이 그토록 존귀하겠습니까? 생명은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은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창세기서 일 장은 이십육 절로 이십팔 절을 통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우리 인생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았기에 그 생명이 참으로 존귀한 것입니다. 뭐 어쩌면 오늘날은 뭐 아무렇지도 않은 듯 목숨을 빼앗고 또 아무렇지도 않은 듯 자기의 생명을 끊어버리는 시대가 되어 생명의 존귀함을 모르는 시대가 되어버렸지만, 오늘 우리는 생명의 귀중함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 인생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았기에, 하나님께서 주신 생명이기에 우리의 생명이 참으로 존귀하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신 생명이 그 존귀함을 잃어버리는 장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구상의 최초의 살인사건이 일어나는 장면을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실 이 사건은 범죄한 인생에게 찾아온 뭐 최초의 비극적인 사건이기도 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존귀하게 지으신 인생이 뭐 범죄한 이후에 어디까지 타락할 수 있는지 그 단면을 보여주는 사건이기도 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의 타락으로 발생한 이런 일을 바라보면서 뭐 때로 허무함을 느끼기도 하는 것이 뭐 하나님의 형상대로 존귀하게 창조된 생명이 한순간에 생사를 달리하는 모습으로 인해서입니다. 여러분, 오늘 아벨이 가인에 의해서 살해당하는 이 장면도 보십시오. 얼마나 허무한지 모릅니다. 팔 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에게 말하고 그들이 들에 있을 때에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을 쳐 죽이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존귀하게 지음 받았다면 그 생명도 끈질겨야 하지만 형인 가인의 시기로 인해 한순간에 생명을 잃어버립니다. 존귀하게 지음받은 인생이 뭐 너무나도 무력하게 죽는 모습이 허무함을 느끼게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이 죽음이라는 것이 아무것도 아니다라는 것을 느끼게도 하는데요. 왜냐하면 생명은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생명은 하나님에 의해 좌우되고 하나님께서 주관하는 것이기에 죽음은 또 아무것도 아니라는 겁니다. 뭐 때로 우리는 죽음을 바라보면서 우리 인생의 허무함을 느끼기도 하고 뭐 죽음 앞에 아무런 힘을 나타내지 못하는 무력함을 느끼기도 하지만 실상 죽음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겁니다. 성경을 통해서 볼 때 죽음은 정말 아무것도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죽음은 뭐 그저 옮겨가는 것뿐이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나라로 옮겨가는 것이 죽음이기 때문입니다. 민수기 이십사 장이나 신명기서 삼십이 장에 기록된 이 모세의 죽음을 보면 뭐 그것을 잘 알 수 있는데요. 말씀은 이 죽음을 정말 아무렇지도 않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민수기서 이십칠 장은 십이 절로 십삼 절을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시기 때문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 아바림 산에 올라가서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준 땅을 바라보라. 본 후에는 네 형 아론이 돌아간 것 같이 너도 조상에게로 돌아가리라. 죽음을 돌아가는 것으로 말씀하면서 본향인 하늘나라로 돌아가는 것이 죽음이라고, 그저 자리를 옮기는 것뿐이라고 가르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 사람들은 그런 것 같습니다. 죽음이라는 것을 생각할 때 모든 것이 끝이다 라는 생각입니다. 뭐 죽음 이후엔 갈 곳이 아무것도 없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뭐 죽음이라는 것은 아무 곳에도 돌아갈 곳이 없는 뭐 문자 그대로 끝이라고 하는 생각을 하게 된다는 겁니다. 하지만 이 죽음이라고 하는 것은 그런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죽음은 처음 있던 곳으로 돌아가는 것일 뿐입니다.
모르겠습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뭐 죽음에 갈 곳이 뭐 없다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믿음을 가진 우리에게는 이 죽음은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나라로 옮겨가는 것뿐이고 본향으로 다시금 돌아가는 것뿐입니다. 히브리서는 십일 장 십육 절을 통해 우리 믿음의 선진들의 그 신앙을 말씀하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이라 일컬음 받으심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을 위하여 한 성을 예비하셨느니라. 믿음의 선진들은 죽음 이후 돌아갈 본향이 있음을 알았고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그 성, 이 본향에 대한 기다림, 본향에 대한 사모함, 본향에 대한 소망으로 살아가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믿음을 가진 우리에게 뭐 죽음은 단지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나라로 옮겨가는 것일 뿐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생명은 하나님께서 주관하신다는 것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죽음 앞에 항상 담대하시고 무엇보다도 생명은 하나님께서 지으신 것이기에 생명의 존귀함을 다시 한번 기억하셔서 소중히 여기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뭐 오늘 우리는 제육 계명을 통해 이 생명의 소중함을 생각하려고 하는데요. 여러분, 제육 계명이 가르치는 계명 무엇입니까? 살인하지 말라는 계명입니다. 하나님은 살인을 금하고 있는 겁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을 존귀하게 지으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기 살인하지 말라는 것은 뭐 다른 사람들의 생명도 보존하라고 하는 그런 의미도 있지만 그것과 함께 우리 자신의 생명도 보존하라고 하는 의미가 있는데요. 소교리 문답은 제육십팔 문을 통해 그것을 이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제육 계명이 요구하는 것은 우리 자신과 다른 사람들의 생명을 보존하기 위해 정당한 노력을 기울이는 것이다. 하나님은 살인하지 말라 하는 계명을 통해 뭐 다른 사람들의 생명뿐만 아니라 우리의 생명까지도 보존하라고 하신 겁니다. 생명은 뭐 너나 할 것 없이 하나님께서 존귀하게 지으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근데 여러분, 오늘 말씀은 가인이 동생인 아벨을 죽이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것은 그 마음에 생명의 존귀함을 알지 못한 것 때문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생명의 존귀함을 알지 못하였다는 것은 결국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르지 못하였다는 것을 가르치는 겁니다. 하나님과의 바르지 않은 관계 속에 하나님의 마음을 알지 못하니 생명의 존귀함과 뭐 그것을 보존하려고 하는 노력을 하지 못한 것이고, 뭐 그것이 살인으로까지 이어지게 되었다는 겁니다. 뭐 물론 가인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고 난 이후에 아벨의 제사만 받으시는 하나님의 모습에 뭐 어쩌면 아벨에 대한 뭐 시기와 질투로 이성을 잃고 살인을 저지르게 되었는지 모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왜, 왜 자신의 제사는 받지 않으셨는지를 뭐 돌아보지 못한 것이 뭐 가인으로 하여금 살인에까지 이르게 한 것이 아닌가 생각이 되는데요. 그래서 사실 가인은 살인을 저지르기에 앞서 먼저 이 자신의 제사를 받지 않으시는 이유가 무엇인지를 생각해야만 했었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제사를 받지 않으셨는지, 하나님과의 관계가 무엇이 잘못되어 있는지 그것을 먼저 생각해야만 했다는 겁니다. 하지만 뭐 가인은 그것을 생각하지 못한 겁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오늘 가인의 제사에 무엇이 잘못되었겠습니까? 가인은 참된 의미, 제사의 참된 의미를 기억하지 못하고 제사를 드린 겁니다. 뭐 그에게 있어 제사는 부모인 아담과 하와의 범죄에 대한 이 속죄의 제사를 드려야 했고, 그럼에도 땅 위에서의 삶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감사의 제사를 드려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그 제사를 통해 뭐 범죄함에도 불구하고 우리 인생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만나고 바로 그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의 마음임을 알아야 했었습니다. 하지만 가인은 그렇게 하지 못했다는 겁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사 절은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데요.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나니 하나님이 그 예물에 대하여 증언하심이라. 그가 죽었으나 그 믿음으로서 지금도 말하느니라. 아벨의 제사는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드렸다고 하면서 그것이 예물로서 증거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아벨이 양의 첫 새끼를 통해 이 속죄의 제사를 드리고 나아갔다면 가인의 제사는 속죄의 제사가 아니었던 겁니다. 가인은 죄에 대한 회개도 없었고 감사도 없었습니다. 가인의 제사가 잘못된 것입니다. 이것은 곧 하나님과의 관계가 잘못되었다는 증거이고, 그 잘못된 관계 속에 하나님의 마음을 알 수 없었고 하나님의 그 마음도 가질 수가 없었던 겁니다. 그러니 어떠한 일이 생기게 됩니까? 가인은 아벨을 존귀하게 여길 수 없었던 겁니다. 그는 제사를 드리자마자 자신의 제사가 열납되지 않았다고 하는 분노에 그만 아벨을 죽이고 말았던 겁니다. 하나님과의 잘못된 관계가 사람을 존귀히 여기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지 못하게 한 것이고, 사람을 존귀하게 여기지 못하는 그 마음이 살인에 이르기까지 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오늘 우리에게도 참 중요한 부분입니다. 오늘 우리도 예배 이후에 가인과도 같은 마음을 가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살인하는 것과도 같은 마음을 예배 이후에 가질 수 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뭐 오늘 우리가 예배에 참된 의미를 알지 못한 채 예배하고 예배를 통해 속죄와 감사의 마음으로 나아가지 않는다면 우리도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지 못하게 되는 겁니다. 오늘 가인이 참된 예배로 나아가지 않았을 때 생명의 소중함을 깨닫지 못하고 동생인 아벨을 죽이는 살인을 저지르게 되듯, 비록 살인을 행하지는 않는다 할지라도 우리가 드리는 예배 이후에도 뭐 그러한 불상사들이 얼마든지 일어날 수 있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십자가 사랑을 감사하는 예배가 아니라 뭐 성전 문턱만을 밟는 예배를 드리고 마음은 없이 형식적인 예배를 드리게 될 때 뭐 예배 이후에 우리도 뭐 사람들과 언쟁을 할 수 있고, 예배 이후에 시기하고 질투하게 되며 뭐 예배 이후에 살인과도 같은 죄를 저지를 수 있는 겁니다.
예수님은 살인에 대해 마태복음 오 장 이십일 절로 이십이 절을 통해 이렇게도 말씀하지 않으셨습니까? 옛 사람에게 말한 바 살인하지 말라. 누구든지 살인하면 심판을 받게 되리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를 대하여 라가라 하는 자는 공회에 잡혀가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예수님은 미움, 분노, 뭐 때로 다른 이들을 향한 욕들이 살인을 저지르는 행위와 똑같은 행위라고 가르치고 있는 겁니다. 뭐 오늘 우리에게 참된 예배가 없으면 이런 마음들이 우리 속에 남아있을 수 있고 그것은 살인한 것과 똑같은 취급을 받게 된다는 겁니다. 얼마나 무섭습니까? 오늘 우리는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살인과도 같은 죄를 저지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무엇보다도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르게 누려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 바른 예배로 나아가야 하고 그 바른 예배를 통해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사랑을 발견해야 합니다. 바른 예배를 통해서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깨달아야 하고 바른 예배를 통해서 우리 모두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깨달아야 합니다. 그래서 미워하고 시기하며 질투하는 마음을 버려야 하고 모든 이들을 존귀하게 여기는 하나님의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 살인하지 말라라는 계명 속에는 이 생명을 존귀히 여기라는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살인하지 말라는 이 계명에는 생명을 보존하라는 의미도 담겨져 있는데요. 생명을 보존하라는 의미는 뭐 생명을 함부로 하지 말고 미워하지 말라는 이 소극적인 의미뿐 아니라 적극적으로 사람들을 사랑하고 생명을 구원하라고 하는 명령이기도 합니다. 뭐 그래서 앞서도 소교리 문답 제육십팔 문은 이렇게 가르치지 않았습니까? 제육 계명이 요구하는 것은 우리 자신과 다른 사람들의 생명을 보존하기 위해 뭐 정당한 노력을 기울이는 것이다. 이 살인하지 말라는 계명은 사람들을 사랑하고 그 생명을 구원하라고 하는 이 적극적인 의미가 담긴 계명이라는 것입니다.
형제를 사랑하고 그 생명을 구원하며 영혼을 죄에서 건져내는 일에 힘쓰라는 뜻이 제육 계명 속에 포함이 되어져 있다는 겁니다. 뭐 때로 우리는 살인하지 말라는 계명이 사람의 생명을 함부로 하지 않으면 되는 것으로 생각을 하고, 또 사도 요한이 요한일서 삼 장 십오 절 상반절을 통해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니라고 말씀하고 있듯 사람을 미워하지 않으면 살인하지 말라는 계명을 지키는 것이다 생각을 하지만 그것은 이 계명을 지키는 소극적인 방법일 뿐인 겁니다. 하나님은 이 계명을 주시면서 이 계명을 지키기를 원하시는 모습이 적극적인 방법이라는 것입니다. 생명을 중히 여겨 살인하지 않고 미워하지 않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사람들을 사랑하며 나아가는 일이라는 겁니다. 사람을 사랑하여 그 생명을 구원하는 일입니다. 사람을 미워하지 않았다고, 뭐 살인하지 않았다고 이 계명을 지킨 것이 아니라 이 계명은 오히려 사람을 사랑하기를 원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 이 계명에 따라서 뭐 사람을 미워하지 않고 또 살인하지 않았다면 뭐 그것은 이 계명의 반만, 절반만 지킨 것이 되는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온전히 순종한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온전한 순종은 거기에 사랑도 포함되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이 계명을 통해 사랑하기를 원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살인하지 말라는 이 계명을 지켜 나아갈 때 적극적으로 많은 사람, 모든 사람들을 사랑하고 그 생명을 구원하는 일에까지 나아가야 합니다. 한 영혼을 죄에서 건져내는 일에까지 나아가야 합니다. 사람을 사랑하고 생명을 구원하는 일이 이 계명을 온전히 지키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요한복음 십삼 장을 통해 새 계명을 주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은 이렇게 말씀하시기 때문입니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예수님은 새 계명을 주셨고 그 계명은 서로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그 말씀을 따라 열심히 사랑하는 일이 살인하지 말라는 계명을 온전히 지키는 것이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일이 하나님 주신 존귀한 생명을 보존하는 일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 살인하지 말라는 계명이 생명을 보존하라는 계명이라는 것을 또한 기억하면서 사람을 사랑하고 그 생명을 구원하는 일로 생명을 보존해 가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은 살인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생명을 귀하게 여기라는 뜻이고 적극적으로 사람을 사랑하며 생명을 구원하라는 뜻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이 생명은 하나님께서 주신 것임을 깨닫고 모든 생명을 존귀하게 여기시기 바랍니다. 또한 모든 영혼이 구원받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으로 사람을 사랑하고 영혼 구원하는 일에 힘쓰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 삶을 통해 살인하지 말라는 계명을 온전히 지키며 나아가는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